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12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13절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15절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이사야가 히스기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17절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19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하니라. 히스기야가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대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21절 말씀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자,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로서 이제 히스기야에 대한 마지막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그 성경을 알 때 우리는 다윗에 대해서 많이 알잖아요. 다윗 왕. 그런데 성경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다윗 다음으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훌륭한 왕이 바로 히스기야 왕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 히스기야라는 인물이 참 중요한 인물인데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히스기야에 대한 말씀을 봤을 때 히스기야에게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귀한 모습들을 저희가 봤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했죠? 우리가 기억하는 대로, 우리가 그동안 말씀 들은 대로 지난 주간에 앗수르 18만 5천 명이 히스기야 왕과 유다 나라를 침략해 왔을 때 히스기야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오직 기도에 모든 것이 걸린 것처럼 기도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앗수르 18만 5천 명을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물리치시는 그런 정말 놀라운 일을 행하시죠. 그리고 여러분, 또 어제 말씀이었죠. 여러분, 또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리게 됐죠. 또 이때도 히스기야가 어떡하죠? 하나님 앞에 낯을 벽을 향하면서, 얼굴을 벽으로 향하면서, 이거는 무슨 얘기예요? 히스기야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직 기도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냥 기도로 승부 걸겠다는 거예요. 자기 힘과 노력으로 하지도 않고 어떤 누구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그리고 히스기야가 뭐라고 고백하죠? 하나님, 지난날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진실함으로 전심으로 주님을 섬기고 말씀 순종했던 걸 기억해달라고. 그만큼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어떻게 응답하셨죠? 죽을 병에서 고쳐주셔서 무려 15년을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그리고 그 약속이, 그 응답의 증거로 해시계가 여러분 뒤로 물러가는 이런 정말 엄청난 그런 은혜를, 응답을 히스기야에게 주셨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가 정말 그 히스기야처럼 우리도 기도하자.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에게 좀 꼭 주의 마음으로 권면하고 싶은 것은, 우리 성도님 중에 지금 히스기야처럼 오직 하나님 바라보며 오직 기도의 모든 것인 것처럼 기도했어도 여전히 응답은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도 여러분들, 기도는 포기하지 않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어 주실 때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줄 응답을 주실 때까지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좋게 나에게 응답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 히스기야의 안타까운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히스기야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잘했던 거, 귀하게 순종했던 거, 특별히 히스기야는 기도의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히스기야의 무너진 모습이 나옵니다. 이걸 통해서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의 죽을 병을 치료해 주시고 생명을 15년 연장시켜 주시고 앗수르로부터 나라도 구원해 주시고, 그러니까 엄청난 기도 응답을 받은 거예요. 히스기야가 거꾸로 10칸 물러나게 하시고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거예요. 큰 은혜를. 그리고 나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 어떤 일이 생겼냐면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히스기야가 병에서 회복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축하 사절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히스기야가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축하 사절을 보내니까 히스기야가 굉장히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히스기야가 여러분 무엇을 자랑하는지를 보세요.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여러분, 히스기야가 지금 너무 안타까운 어떤 한 가지를 행해요. 그것은 뭐냐면요, 히스기야가 바벨론에부터 온 그 사절단들에게 뭘 보여주냐면 자기 왕궁에 있는 무기들을 보여줘요. 보물들을 보여줘요. 그리고 그것을 자랑해요. 자, 성도님들, 히스기야와 유다 나라를 앗수르로부터 구원해 준 것은 유다 나라의 무기가 아니었어요. 돈이 아니었어요. 무엇이 히스기야와 유다 나라를 지켜주고 앗수르로부터 구원해 줬죠? 하나님이죠. 그러면 히스기야는 바벨론에서 온 축하사절단에게, 축하사절단이 와서 히스기야 왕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 죽을 병에서 이렇게 병도 낫고, 그 어떻게 그 앗수르의 그 18만 5천 명, 앗수란 강대로부터 어떻게 이렇게 이 나라를 지킬 수 있었어요? 그럼 히스기야는 뭐라고 말을 해야 돼요? 오직 하나님이 하신 거거든요. 앗수르 18만 5천 명을 이건 물리친 건 이건 진짜 하나님이 하신 거니까 누구를 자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자랑해야 되는데 히스기야는 자기 나라가 가진 무기를 자랑하는 거예요. 보물, 돈을 자랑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자신과 자기 자신과 유다 나라를 구원해 준 건 하나님인데 무기와 보물을 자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저와 여러분들이, 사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응답을 지금 기다리고 있고 약속을 이루어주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응답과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하나님 앞에서 늘 잊지 말고 가져야 될 자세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실 때 그때 절대로 교만하시면 안 돼요. 결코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하시면 안 돼요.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히스기야는요, 한마디로 하나님이 자기에게 엄청난 은혜를 주셨거든요. 엄청난 기도 응답을 주셨거든요. 그러면 정말 누구를 자랑해야 되냐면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해야 되는데, 여러분, 사람은요, 교만이라는 정말 그 죄의 본성이 있어요. 우리가 여러분 어렵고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실 때는 여러분들 우리가 겸손할 것 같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시면 나를 자랑할 때가 사실 나를 자랑해요. 나를. 성도님들에게 간절한 마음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신다면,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이 나에게 나중에 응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약속을 주실 때에 절대로 자기 자랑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성도님들, 지금부터 절대로 자기 자랑하지 마세요. 내가 무엇을 가졌고 내가 뭘 잘하고 내가 뭐 나 그거 정말 하나님 앞에 나를 자랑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없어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지금 도대체 나를 자랑할 것이 뭐가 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를 보면 나를 자랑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히스기야가 한마디로 자기 자랑하는 거예요. 정말 자기를 구원하신 것이 하나님이고 자기를 지금까지 이렇게 구원해 주시고 보신 게 하나님인데 바벨론 축하사절단에게 자기가 가진 보물과 돈과 무기와 이런 걸 보여주면서 자랑하니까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뭐라고 말해요? 여러분 15절 말씀 보세요. 이사야가 이르되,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가 이르되, 시작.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여러분 여기서 계속 나오는 말이 뭐예요? 내 궁, 나의 창고. 지금 히스기야가 한마디로 내 궁에 있는, 내 창고에 있는 내 돈, 내 보물, 내 무기를 보여주면서 한마디로 나 자랑한 거예요. 나 자랑. 자기를 자랑한 거예요. 자기 가진 것을 자랑한 거예요. 자, 우리 성도님들, 결국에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뭐라고 말씀하는지 아세요? 이사야 선지자가 말합니다. 왕이시여, 왕이 지금 바벨론의 축하사셨던 에게 하나님을 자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한 것이 아니라 왕궁 안에 있는 그런 보물, 무기들을 다 보여주면서 자랑하셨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하냐면, 왕이시여, 이제 왕궁 안에 있는 모든 것, 그토록 왕이 자랑했던 보물과 무기들 나중에 바벨론에 의해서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듣게 돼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아는 대로 나중에 유다 나라는 바벨론에 멸망당해서 궁 안에 있는 보물, 무기 다 빼앗기죠. 자, 성도님들, 오늘은 이 한 가지만을 좀 말씀을 좀 전하고 이제 우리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껏 은혜를 주고 싶어도 그러지 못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우리가 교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쨌든 문제도 허락하시고 고난도 허락하시면서 우리를 낮추실까요? 겸손하게 하게 하시려고, 겸손케 하시려고 우리에게 고난 문제도 허락하면서 우리를 낮추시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가 응답되는 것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을 이루어주시고 응답을 주실 때 저 여러분들은 정말 그때 모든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만 돌리고 모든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고, 주변에서 나에게 어떻게 당신에게 그런 은혜가 있습니까? 할 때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모양으로만 말고요, 가식으로만 말고요, 마음의 중심 깊은 곳에서 이 모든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면서 하나님만 자랑하게 되는 겸손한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이 나중에만 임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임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 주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죠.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나와 동행하고 계시죠. 나를 돌보고 계시죠. 그러면서 여러분들 지금 분명한 건 지난날, 지금 과거부터 지금까지 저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온 거, 지내온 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아멘 하세요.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저 여러분들을 아마 지금까지 못 살아왔을 거예요. 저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못 살았어요. 이 자리에 없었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성도님들에게 권면하는 거예요. 저도 지금부터 절대로 자기 자랑하지 마세요. 내가 가진 무엇 자랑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여러분, 지금 겸손한 사람이 나중에도 겸손한 거예요. 지금부터 정말 마음의 중심에 늘 내 삶의 모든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또 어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를 낮추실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분명한 마음이 있어요. 너, 내가 이 고난이 끝나고 지나가게 하고 너에게 약속을 이루어주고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약속대로 부흥도 하고 여러분, 안타까운 현실이 뭔지 아세요? 소위 부흥하는 교회 목회자와 교회가 사실 교만할 때가 많아요. 목에 힘이 들어갈 때가 많아요. 변질되기 쉬워요. 그리고 그 교회 목회자나 성도들이나 교회가 부흥하면 그냥 교회 자랑이에요. 교회 자랑. 우리 교회는 성도가 몇 명이고 헌금이 몇 명이고 건물이 어떻고, 히스기야처럼 똑같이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이제 거기서 무너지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 저는 그렇게 되기를 기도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고 약속을 이루어주고 부흥을 줘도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는, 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저는 기도해요. 이제 성도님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말씀 굉장히 마음이 간절해지네요. 성도님들, 지금부터 내 자랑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으세요. 진짜 자기 자랑하는 거, 내가 가진 모든 것 가지고 자랑하면 그 순간부터 이제 하나님은 여러분들 은혜를 줄 수가 없어요. 지금부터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잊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주실 거예요. 자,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5절 말씀입니다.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여러분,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우리 두 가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여러분, 우리는 사실 우리의 늘 마음은 하나님 제발 이 기도 좀 응답해 주세요. 제발 약속 좀 이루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만 사실 우리가 먼저 기도할 것은 바로 겸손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내가 겸손하게 해주십시오. 지금부터 하나님 겸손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생각하면서 지금부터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어도 겸손한, 절대로 나 자랑하지 않고 내가 가진 것 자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는 겸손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먼저 이 기도를 겸손의 은혜를 주시도록 먼저 다 함께 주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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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손하게 하소서. 겸손하게 하소서. 겸손하게 하소서. 하나님, 정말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절대로 내 자랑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이 모든 것 주신 것인데 내 것, 내 자랑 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교만한 자 되지 말게 하시고, 정말 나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고 지낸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고 오직 예수만 자랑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우리에게 겸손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시간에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이제 하나님, 나에게 먼저 겸손의 은혜를 주신 가운데 나에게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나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겸손의 은혜 가운데 나에게 응답의 약속을 주시고, 중요한 것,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고 어떤 응답을 주시고 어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셔도 그때도 변함없이 겸손하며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는 그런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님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